믿음과 순종은 아주 밀접한 관계, 아니 어쩌면 하나일 수도 있다. 살아있는 믿음이 돼야 되는 것이 중요한데 어떻게 하면 살아있는 믿음이 될까요? 믿음은 순종에 의해서 살아있는 거예요. 믿음은요, 액션이 없어서는 그 믿음 자체가 살아있는 것이 없어요. 히브리서 3장 15절의 말씀은 마음이 강팍하게 되면 말씀이 내가 먹어도 도달이 안 돼요. 말씀이 머리에까지만 도달이 되고 절대로 내 발과 내 손과 내 행동이, 내 스탠스가 말씀을 향하여 서 있질 않아요. 움직이질 않아요. 깊은 곳에 던져라. 알겠어요. 던지겠습니다. 아멘. 계속 말씀하세요. 난 아멘을 할게요. 베드로는 달라요. 깊은 곳에 던지라니까 던져요. 그리고 예수님이 물 위에 걷는 걸 보고 베드로는 이상하게 얘기해요. 주님, 오라 하소서. 내가 가겠나이다. 이거예요. 하나님 마음을 파고 들어가라. 베드로가 먼저 show up을 할 수 있잖아요. 베드로는 제일 먼저 뭘 생각하냐면 말씀이 있어야 된다는 걸 아는 거예요. 주여 오라. 그러니까 오라는 말씀을 딱 듣고 베드로가 나가니 인류 최초의 물 위를 걷는 사람이 되었다. 오직 순종. 하나님의 마음을 파고드는 은혜가 있을지어다. 순종할 때 역사되고 순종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쓰신다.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순종할 때 쓴물이 단물 된다.